아, 오늘 에, 바쁘신 중에 또 날씨도 추운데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개인적으로 아주 기쁘고 영광입니다. 아, 오늘 강의를 맡게 된 양보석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그 저는 뭐 아시다시피 이 돈과 관련된 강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국내 여러 기업체나 관공서 등에서 이 돈 관련된 금융이나 투자, 뭐 경제 등을 강의하고 있고요. 아, 그렇다 보면 돈을 밝히느냐? 제가 좀 돈을 밝게 생겼습니까? <laughs> 돈을 밝게 생겼군요. 아, 사실은 돈을 밝히지는 않고요. 예, 가급적 좀 돈을 잘 밝혀드리려 노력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돈 관련된 주제인 경제신문 제대로 읽기라는 강의를 예, 이제 하게 됐는데, 예, 마이크임팩트 스쿨에서 지금 강의한 지는 거의 한 팔 년, 구 년 된 것 같아요. 예, 오랫동안 강의를 해왔는데, 예, 스쿨 측에서 경제신문 좀 읽는 방법에 대한 그런 요청들이 있었으니까 좀 강의를 좀 개설해달라라고 얘기를 해서 제가 좀 개설을 해봤거든요. 네, 다행히 나름 폐강이 안 되고 지금까지 아주 인기 강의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잘 들어보시면 그래도 여러분 인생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아마 이 자리에는 지금 어, 경제신문을 지금 읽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경제신문을 아직 읽어보지 않은 분들도 계실 거예요. 특히 또 올 초니까 올해부터 좀 경제신문을 읽어봐야 되겠다라고 마음 드시고 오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에, 그런데 에, 오랫동안 읽으신 분들께는 좀 죄송한 얘기지만 대부분은 읽지 않는 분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경제 초보의 관점에서 좀 설명을 드리되 읽는 분들도 도움될 만한 얘기들이 많으니까 잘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중간중간에 돌발 퀴즈를 드릴 거예요. 돌발 퀴즈 했을 때 바로 손 들고 맞히는 분께는 작은 선물이 있습니다. 선물은 어, 이번에 새로 나온 제 어, 세 번째, 네 번째 책이거든요. 어, 왼쪽은 어, 녹색 책은 쩐의 흐름편이라고 충전 수업이라는 책이고요. 오른쪽은 에, 금융관리 책입니다. 아, 여러분들께 에, 선물로 드릴 생각이었는데 관심이 없으신 것 같아서 그냥 내려놓겠습니다. <laughs> 자, 농담이고요. 자, 그래서 제가 돌발 퀴즈 하면은 바로 손 들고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슨 얘기를 드릴 거냐. 음, 여러분들께서 이제 경제신문 읽으실 때 경제신문을 왜 읽어야 되는지 좀 다시 한번 좀 되새겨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경제신문 읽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 경제신문을 읽다 보면 경제신문에 함정들이 있습니다. 이 함정들을 잘 비껴가시면서 읽으시라고 제가 좀 조목조목 설명을 드릴 거고요. 세 번째로 그럼 경제신문 실제로는 어떻게 읽어야 될 것이냐, 경제신문 읽는 방법론을 좀 제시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이거 안 씁니다. 예.
자, 경제신문 왜 읽느냐? 음, 아마 대부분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거의 대부분 다 본인의 자산 관리를 위해서 읽으시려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요 사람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 이 사람은 혹시 누군지 아시겠어요? 아, 이 사람은 류융하오라는 사람인데, 음, 언뜻 보면 좀 잘생긴 중국인 아저씨같이 생겼어요. 근데 이분께서 좀 재밌는 일대기를 갖고 있는 게, 이분은 지금 중국의 십 대 재벌 중에 한 명입니다. 아, 근데 이 사람이 중국의 쓰촨 지방, 아, 서쪽에 있는 내륙 지방이거든요. 아주 못 사는 지방에서 태어났는데, 어렸을 때 이십 세 때까지도 신발 한 켤레를 제대로 사본 적이 없을 정도로 아주 가난했던 청년이었어요. 중국이 이제 칠십 년대 후반에 개혁 개방을 하면서 팔십 년대 초부터 빠르게 발전을 거듭하다 보니까 사형제 집안이었는데, 요 사형제가 뭉쳐가지고 회의를 한 거예요. 야, 지금 세-, 사회가 대단히 빠르게 변혁되고 있다. 우린 좀 어떤 걸 좀 준비해야 될까? 우리도 좀 요 개혁에 맞춰서 좀 변혁을 해보자 라고 판단한 거였죠. 자, 그랬는데, 어, 이 사형제가 처음으로 이제 하기로 했던 사업이, 아, 이거 죄송합니다만 노트북을 혹시 다른 걸로 바꿀 수 있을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어, 사형제가, 어, 이제 서로 어떤 합의를 봤냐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기술이라는 게 없으니까 그냥 주위에 흘러다니는 티비며 시계며 라디오 같은 것들을 고쳐가지고 한번 팔아보자. 첫째 형이 대학을 그나마 나왔으니까 한번 고쳐보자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사업 아이템을 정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떠돌아다니는 라디오며 티비며 시계며 이런 것들을 주워다가 고쳐가지고 팔기 시작했는데, 요게 좀 장사가 되기 시작한 겁니다. 오케이, 좋아. 이 사업을 바탕으로 우리가 좀 사업을 좀 일으켜보자 하다가, 그럼 이 다음 사업으로 또 뭘 할까 했더니 메추라기 장사가 좀 매력적이었던 거예요. 메추라기. 우리나라는 메추리 알은 먹는데 메추리 새는 먹지 않지 않습니까? 중국인들은 메추리 새도 먹고 메추리 알도 먹는 거예요. 일석이조겠구나. 메추리 장사를 하자. 그래서 이제 메추리 장사를 시작했는데 이게 장사가 잘 돼가지고 메추라기 대왕이라는 별명까지 얻습니다. 아주 사업이 번창한 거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어떤 유통상이 찾아와가지고 한 십만 마리 자네들과 좀 계약하고 싶소. 나랑 계약합시다. 아, 십만 마리요? 지금껏 이렇게 큰 계약은 없었습니다. 아, 좋지요. 계약서에 사인을 한 거예요. 한 이만 마리 정도 부화시켜가지고 병아리를 넘겼는데 팔만 마리가 부화하기 직전에 유통상이 망해버린 거예요. 여러분들 살아가다 보면 그런 일들이 많습니다. 내 의지랑 상관없이. 큰일 났다. 병아리들이 깨어나기 직전인데 이거 어떻게 처리할까? 예, 대출은 이빠이 빼, 빼놔놨기 때문에 이거 갚을 길도 없다. 고민 고민하다가 형제들끼리 그냥 절벽에 뛰어들까? 양쯔강에 투신할까? 이런 얘기까지 오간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이 사형제 중에 막내였던 류융하오가, 아, 형들 어차피 죽을 각오면 미친 듯이 한번 팔아나 봅시다 해서 그 당시 쓰촨 지방에서 청두시장까지 왕복 여덟 시간 거리를 자전거를 타고서 메추리를 팔러 나간 거예요.
꼭두 새벽 네 시부터 나가가지고 자전거를 타고 가가지고 메추리를 파는데 안 팔리니까 나팔을 불고 노래를 부르고 생쇼를 해가면서 메추리를 팔기 시작했는데 정확히 한 달 만에 다 팔아버렸답니다. 그때 이 사형제가 깨달은 바가 생겼어요. 시장의 힘은 무궁무진하구나. 불가능한 게 없구나. 그때부터 이제 자신감을 얻어가지고 한번 어려웠던 시기를 겪다 보니까 그 이후에는 사료공장이 필요해. 사료공장을 세우고 대출받을 때 어려웠던 점을 생각해서 중국의 은행, 민영은행도 최초로 설립하고 그러다 보니까 성, 승승장구를 가도, 달리면서 결국엔 지금의 중국의 십 대 재벌이 된 거거든요. 어느 날 어떤 기자가 너무나 궁금한 나머지 질문을 한 거예요. 아, 니네 너무나 힘들었던 그런 날들이 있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이십 년 만에 빠르게 성장할 수가 있었어? 도대체 비결이 뭐요? 라고 질문했더니 이 사람이 답변하기를, 글쎄 뭐 비결하는 게 있나? 내가 알다시피 교사였어. 시장에서 뭐 팔 때 제자들이 오면 너무 창피하더라고. 그런데 학교 다닐 때 할 일이 없다 보니까 학교에 배달 들어오는 신문들을 내가 모조리 읽었었거든. 그게 나중에 사업할 때 어마어마한 밑거름이 되더라고. 무슨 얘기냐? 책상머리에 붙어 앉아서 그냥 신문을 넘기는 것만으로도 세상 흐름들을 꿰뚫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신문 아직 읽지 않는 분이 계시다면 이번 기회에 한번 신문을 좀 읽으셨으면 좋겠는데, 그런 의미에서 이 사람 얘기는 더 재밌습니다. 이 사람은 혹시 누군지 아시겠어요? 네, 여러분 잘 아시는 워렌 버핏 아니겠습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투자자 할아버지이자 어찌됐건 가장 추앙받는 투자자 할아버지인데, 이 할아버지가 기가 막힌 일대기가 또 있습니다. 예, 이 사람은 별명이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여러분 잘 아시는 오마하의 현인, 미국의 오마하 지방에 살고 있다고 해서. 둘째는 투자의 귀재, 너무나 투자를 잘하니까, 그죠? 예, 세 번째, 세 번째 별명은 무엇일까요? 오늘의 첫 번째 돌발 퀴즈입니다. <laughs> 표정들이 아 무슨 그런 퀴즈를 내. 자, 워렌 버핏의 세 번째 별명, 오늘의 주제와 맞닿아 있겠죠? 뭘까요? 신문 땡땡땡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아, 원래 이 수업이 이런 분위기가 아닌데 오늘 인원도 많고 <laughs> 카메라도 있고 하니까 되게 경직돼 있으니까 저도 긴장이 되고 있어요. 원래는 되게 재밌는 분위기거든요. 그러니까 편하게, 자, 신문 땡땡땡 무슨 별명일까? 뭘까요? 네. 중독자? 정답이에요. 어우, 박수 한번 주십시오. 어우. 아니 이걸 어떻게 한 번에 맞추시죠? 아. 자, 그러면 제가 빨간 책을 드릴까요? 파란 책을 드릴까요? <laughs> 자, 빨간 책은 금융관리 책이고요. 파란 책은 자산관리 책입니다. 빨간 책이 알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맞습니다. 아, 신문 중독자라는 별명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퀴즈를 드린 이유는 이 사람이 여러 가지 얘기가 많은데, 아, 이 사람이 열세 살 때부터 신문을 돌렸더라고요. 저도 열두 살 때부터 신문을 돌렸는데 사람은 완전히 다른 사람인가 봅니다. <laughs> 자, 근데 이 사람이 신문을 돌리다 보니까 신문이 남잖아요. 집에 가서 이제 읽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신문을 얼마나 좋아하냐면 신문을 하루에 네 부에서 다섯 부 정도를 정독하기로 유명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종합일간지는 좀 보실 거예요. 그죠? 조선이나 중앙이나 동아나 프레시안, 한겨레, 경향, 오마이뉴스 정도 보실 겁니다. 근데 신문 보실 때 한 부 정도 볼 때는 대략 얼마나 걸리세요? 대개는 거의 한 두 시간은 걸려요. 두 시간 이내에 제대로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 정도로 어려운데 신문을 매일 네 부에서 다섯 부 정도를 정독한다? 아, 정말 쉽지 않다는 얘기죠. 신문을 아주 좋아한다는 얘기예요. 심지어 이 사람은요, 보유한 신문사만 육십 개가 넘습니다. <laughs> 신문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천구백오십 년에 미국의 컬럼비아 대학원에 입학을 했는데 대학원에 들어가자마자 천구백이십구 년도부터 천구백사십구 년까지의 신문을 모조리 읽어버려요. 여러분 대학원 생활할 동안 논문 쓰기도 바쁠 텐데 그 당시에 이십 년 가까운 세월의 시간을 신문을 몽땅 읽었다? 예, 정말 어렵지 않습니까? 근데 그 읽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읽었을까요? 천구백이십구 년도에 뭐가 터졌기 때문에? 네, 그렇죠. 대공황이 터졌기 때문에. 대공황 이래로 근 이십 년 세월 동안의 신문을 모조리 읽었던 이후에는 대공황이 터지니까 정부가 어떻게 정책을 펼쳐나가는지, 기업들은 어떻게 생존해 남았는지, 개인들은 어떻게 자산관리를 해나갔는지를 그 시대의 상황을 생생하게 전달받기 위함이었다는 얘기죠. 그때 어떤 광고가 나왔고 어떤 주식이 뛰었고 이런 것들 모두 신문을 통해서 얻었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그런 사건이 있고 나서 이 사람은 별명이 하나가 더 늘어버려요. 위기의 남자. 예. 위기 때마다 자신감을 갖고 과감하게 투자를 해가지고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투자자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언젠가 예전에 이 사람이 버크셔 해서웨이 주주총회 때 본인에게 어떤 중학생이 질문을 한 거예요. 아, 선생님, 세상에는 알아야 할 게 정말 많지 않습니까? 우리는 정말 뭘 공부해야 될까요? 뭘 알아야 될까요? 이렇게 질문을 했더니 이 사람이 답변하기를 신문을 읽으면 된다. 어느 시점이 되면 너가 스포츠 뉴스, 경제 뉴스 관심 가게 마련일 텐데 더 많이 알면 알수록 더 배우기를 원하게 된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사실은 지금 종합일간지 읽다 보시면 그런 아, 느낌들을 벌써 받으실 거예요. 처음에 종합일간지 보실 때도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근데 넘기고 넘기다 보면 무슨 뉴스가 보여요?
스포츠, 연예 뉴스가 보입니다. 그죠? 예. 그러다가 또 넘기다 보면 사회면이 보여요. 또 넘기다 보면 문화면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고요. 넘기다 보면 정치면, 국제면이 보이고 언젠가부터는 경제 뉴스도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신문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특히 경제신문 두려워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냥 일단 읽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는 얘기죠. 제 개인적으로 어, 저희 집 사례도 또 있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지금 칠순이 한참 넘으셨어요. 근데 어머니는 지금 중학교만 나오셨거든요. 그 시대는 이제 대부분 그랬으니까. 근데 대부분 배움이 적으신 분이셨는데, 저희 아버지도 은행원 출신이고 형도 경제학 석사 출신이고 저도 경제를 강의하다 보니까 셋이서 늘 경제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어머니가 약간 외로웠는지 보석아 나도 경제신문 시켜줘 그러는 거예요. 한 육십 세쯤 됐을 때. 그래서 제가 어머니 좀 어려우실 텐데요 했더니, 아니야, 나 지금이라도 읽어볼래. 니네 맨날 그 얘기만 하고 있잖아. 아, 니한테 물어보면 되지. 아, 그러세요 그러면. 시켜드렸어요. 근데 어머니가 하루 일과가 어떻게 달라졌냐면 아침에 일곱 시에 일어나셔가지고 신문을 읽기 시작하시더라고요. 근데 꼼꼼하게 읽으시는 거예요. 꼼꼼하게 읽으시다가 열두 시 딱 되면은 점심 식사하시고 헬스장 가셔가지고 헬스하고 수영하고 돌아오는 게 이제 하루 일과거든요. 이거를 한 십 년간 하시더라고요. 십 년간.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별명이 붙으셨어요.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교회를 나가시기 때문에 권사라는 이제 직분이 있거든요. 교회는 뭐 집사, 권사 이런 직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구역 예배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유 안 권사님, 안 권사님 이렇게 안 부르고 안 박사님, 안 박사님 <laughs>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어머니께서 모르는 게 없어요. 이제 신문을 오랫동안 읽다 보니까 그냥 세상사 흐름들을 꿰뚫고 있더라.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혹시라도 오늘 이날부터 내가 좀 신문을 읽어봐야 되겠는데 어떻게 읽는지 잘 모르겠다고 한다면 오늘 수업 시간에 읽는 방법을 잘 숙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